이번에 출고하는 차량은 BMW 320i M 스포츠 모델이며 외관 색상은 블랙이고 실내는 꼬냑 시트입니다. M 스포츠는 외관 및 내장 양쪽에서 단순히 럭셔리 세단 이상의 인상을 주고 과하진 않지만 분명히 스포티함이 강조되어 있으며 디테일이 고급 소재로 마무리되어 브랜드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삼 시리즈는 밸런스가 뛰어난 차량으로 힘, 반응성, 핸들링이 세련되게 조율되어 저속에서도 약간의 여유감이 있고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코너링을 보여 운전하는 재미를 선사합니다. 한눈에 봐도 세단치고는 존재감 있는 실루엣은 전폭과 전장이 기존보다 커지고 휠베이스는 길어지면서 안정감 있는 비율감을 자랑합니다. 블랙 kidney 그릴은 외관 블랙 색상과 한상 조합을 이루고 차량이 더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인상을 선사하며 그릴이 지나치게 작거나 크지 않아 전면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Active Air Steering 그릴은 자동으로 개폐하는 셔터가 있어 엔진 온도 및 냉각 필요성, 주행속도, 공기 흐름 등을 감지해 셔터를 열거나 닫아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기역자 형태의 주간주행 등은 엔젤 아이 느낌이 조금 더 부드러운 형태이며 헤드라이트 내부 윗부분과 외곽선 강조로 야간 시인성이 좋고 멀리서도 삼 시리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캐릭터 라인은 차량 측면을 따라 흐르며 차량의 길이감을 강조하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키며 M스포츠는 더욱 강조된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스포티한 외관을 제공합니다. 캐릭터 라인은 차량의 전면과 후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인 디자인의 통일성을 유지합니다. 엘이디 기술을 적용한 리어 램프는 밝고 선명한 후방 시인성을 제공하고 M스포츠는 더욱 공격적이고 역동적인 형태로 설계되어 차량의 전체적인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강조된 리어 범퍼가 장착되어 차량의 스포티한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리어 범퍼에는 후방 주차 센서 및 어시스트 시스템을 위한 센서 홀과 mounting point가 마련되어 있어 주차 시 안전성을 높입니다. 알루미늄 트림이 적용되어 실내의 세련된 분위기를 제공하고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 가능한 스포츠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센사테 가죽 시트는 고급 합성 가죽 소재로 천연 가죽의 질감을 모방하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지 관리가 용이합니다. 시트는 전동식으로 조절이 가능하며 높낮이, 시트 깊이, 등받이 각도, 요추지대 등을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기능이 탑재되어 최대 두 명의 운전자가 각자의 시트 위치를 조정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은 고음, 중음, 저음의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하여 음악의 세부 사항을 재현하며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M스포츠의 스티어링 휠은 일반 모델보다 두꺼운 림을 채택하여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제공하고 고급스러운 질감의 소재를 사용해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하단에 M 로고가 새겨져 있어 M스포츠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스티어링 버튼을 사용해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오디오 조절 등 제어가 가능하며 스포츠 모드 설정 시 반응이 더욱 민첩해지며 주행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운전자의 주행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고급스럽고 직관적인 디지털 계기판을 제공하고 비엠더블유의 최신 기술을 반영하여 다양한 주행 모드와 개인화된 설정이 가능합니다. 선명하고 직관적인 그래픽을 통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Paddle shift를 사용해 수동 모드에서 기어를 직접 조정함으로써 엔진 회전수를 최적화하고 주행 성능을 극대화하여 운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십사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오디오, 차량 설정 등 제어가 가능하고 터치스크린 외에도 센터 콘솔의 iDrive 컨트롤러를 통해 다양한 기능 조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차량의 실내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며 운전자의 감성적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운전자 취향에 맞게 색상을 변경하여 실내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후석을 각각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쓰리 존 자동 공조 시스템을 사용하여 각 탑승자는 자신이 원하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으며 설정된 온도를 유지하도록 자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일열 열선과 스티어링 휠 열선을 제공하여 추운 날씨에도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더욱 직관적이고 민첩한 조절이 가능한 디지털 기어 노브는 센터 콘솔의 공간 확보가 뛰어나며 운전자와 차량과의 연결을 더 깊게 느낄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넓은 개방감과 함께 실내 채광이 뛰어나 주행 중에도 탁 트인 느낌을 선사하는 선루프는 전동 버튼을 통해 개폐 가능하며 햇빛 차단을 위한 선바이저도 함께 제공합니다. 이 열 시트는 스포츠 세단으로서 주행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실용적인 공간 활용과 승객의 편안함을 고려한 설계로 일상적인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 시에도 만족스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트렁크는 사백팔십 리터의 공간을 제공하고 사십 대 이십 대 사십 대 비율로 분할이 가능하여 긴 짐이나 대형 물품을 실을 때 유용하며 시트를 접으면 더욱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다양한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출고를 보였으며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최대 할인 자랑하는 박과장에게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